어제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에 대한 말씀을 예고하셨지만 제자들이 전혀 그 의미와 뜻을 알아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 즉 보지 못한 제자들 앞에서 소경을 고쳐주심으로써 이제 너희가 지금은 보지 못하지만 앞으로 너희 눈도 내가 소경을 이렇게 보게 한 것처럼 너희 눈도 영적인 눈도 열어서 보게 하실 것이라는 예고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3월 5일 토요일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인데요. 내용은 삭개오를 구원하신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하나님의 잃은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라고 예수님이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올라가시는 길에 여리고라는 지역을 지나가시게 되었습니다. 이 여리고 지역에 사는 그 삭개오라는 세리장이면서 부자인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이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잖아요. 세리장이면서 부자라는 것은 당연한 거였어. 그때 당시에 세리나 세리장들은 로마에서 세금을 걷어들이는데 유대인들의 형편을 잘 아는 그 사람들을 세리나 세리장으로 뽑아서 세금을 걷어들인 다음에 로마에 이렇게 바치고, 그리고 자기들이 세금 그 걷어들인 것에 얼마를 자기들이 갖는 거예요. 그래서 세리나 세리장들은 로마에서 부과하도록 하는 것보다 더 많이 부과하기도 했대요. 그래서 자기들이 그걸 이렇게 토색한 거죠. 예. 그래서 이 세리장 삭개오는 부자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굉장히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삭개오는 이제 뒤에 가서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 예수님을 지금 처음 만나는 것이 아니, 처음 만나는 것은 처음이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진즉부터 들었을 거라는 추측이 짐작할 수 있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라는 것을 들었고 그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는 장애물들이 있었어요. 예수님 만나는데 장애물들이 있었거든요. 그는 키가 작았고요. 사람들이 많아서 할 수가 없었어요. 키가 작다라는 것은 내적인 그 장애물이죠. 내적인 장애물. 이제 그것은 이제 오늘 우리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이기적이고 교만한 거, 그리고 세상 욕심, 또 진리에 대해 별로 관심이 없는 거. 그러니까 나태함이죠. 영적인 나태함. 그리고 삭개오에게는 사람들이 외적인 방해거리였어요. 사람들은 삭개오를 세리장 죄인이라고 수군거렸어요. 독스럽지 못한 사람, 손가락질 받는, 그때 당시에 죄인이라고 이렇게 손가락질 받는. 오늘날 우리로 적용해 본다면 나의 의롭지 못함, 의롭지 못한 삶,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죄 짓는 것들, 그 다음에 바쁘고 정신이 없는, 그 다음에 우리 마음이 세상의 어떤 문화와 가치관을 빼앗기는 이런 것들이 아마 장애물이 되겠지요. 그렇지만 삭개오는 그런 장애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서, 보기 위하여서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갑니다. 이때에는 무화과 나무가 길가에 있었다고 합니다. 많은 경우에 대부분, 그리고 길가에 있는 무화과 나무는 돌무화과 나무였대요. 이 돌무화과 나무는요, 키도 작고 올라가도 부러지지 않는, 어른이 올라가도 잘 부러지지 않는 그러한 단단한 나무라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리로 지나가신다고 하니까 예수님을 보고 싶어가지고 그리로 올라갑니다. 그 장애물을 극복하는 거죠. 장애물을 극복하고 그 무화과 나무 올라갑니다. 그때 이제 예수님이 무화과나무 위에 앉아있는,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보시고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이것은 예수님의 주권적인 초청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주인 되심으로써 메시아 되심의 자격으로 삭개오를 지금 영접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먼저 손을 내미십니다. 그러자 얼마나 영광이겠습니까? 어떤 분이신가 한번 보고자, 보기만 해도 되는, 보기만이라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었는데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서 영접해 주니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래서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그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영접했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냥 내가 원해서 예수님 믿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죠. 예수님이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할 수도 없고 예수님을 믿을 수도 없죠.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환경을 통하여서 이제 오셔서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반응한 것뿐이죠. 우리가 영접한 것은. 예, 이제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셨고 이제 뭐 얼마의 시간이 흘렀는지는 모르지만 삭개오와 예수님의 대화 속에서 삭개오가 이렇게 말합니다. 서서 주께 여짜오되, 여기 서서 주께 여짜온다는 것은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대화하는 그런 모습이죠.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그랬어요. 이것은 뭐냐면 이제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영접했다라는 것은 뭡니까? 회개한 거죠. 자기 삶을 이제 자기가 주인 되어서 세리장으로서 살아왔다면 이제는 세리장의 직업을 버린다는 말이라기보다 세리장으로서 살지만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하는 것이 바로 영접이죠. 그래서 그 회개, 그리고 영접이고 회개죠. 회개와 영접은 동시에 일어날 수도 있고 순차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지만 이제 거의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여기서는 이제 앞으로 미래에 미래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해석이 되었지만 본래 원어의 성경적인 의미는 현재 진행형, 과거 완료형이면서 현재 진행형 이라고 합니다. 이 시제가. 그래서 그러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까지 내가 토색한 것이 있으면 예수님 당신의 메시지를 듣고 이렇게 내가 갑절 네 배나 네 갑절이나 이게 네 갑절이나 갚는 것은 도둑질한 것이 있으면 뭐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네 배로 갚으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소 한 마리를 훔쳤으면 소 네 마리를 갚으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율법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율법대로 내가 토색한 것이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갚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clears throat> 메시지를 예수님 율법의 예수님의 메시지라기보다 율법의 이런 그 메시지를 어디서 들었을까 하는 것을 의미를 추적해 볼 수가 있는데 침례 요한이 침례를 베풀 때에 그리고 광야에서 말씀을 가르칠 때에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온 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는 세리도 있었다 그랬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침례 요한이 그렇게 외칠 때 세리들인 너희들은 그렇게 남의 것을 토색하지 말고 세금 걷어들여야 될 것만 걷어들여라. 이렇게 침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쳤던 그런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예. 우리가 이미 그 큐티 했을 때 앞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때에 아마 그 침례 요한이 가르칠 때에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하면서 침례 주었을 때 그 가르칠 때에 삭개오가 거기에 직접 참석해서 배웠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러니까 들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세리들이 거기에 있었으니까 세리들로 하여금 이렇게 전달받아서 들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하고 선포한 그런 메시지들을 들었을 수 있어요. 예. 그것을 그러므로 그때부터 삭개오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따라서 순종하면서 지내왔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3년에서 4년 가까이를 자기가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면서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예수님이 선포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영원히 영원히 구원받고 삭개오뿐만 아니라 삭개오와 삭개오의 가족들이 구원받은 것을 예수님이 선포하십니다.
예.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영접해 주셔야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영접한 사람은 반드시 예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나는 영접했어. 근데 나는 예수님의 뜻대로 전혀 살지 않아. 그것은 영접 안 한 거지요. 실제로는요. 그러니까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는 확증이 뭐였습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는 확실한 증거가 뭐냐면 자기 소유를 팔아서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모든 소유들은 그 재능이 됐든 시간이 됐든 심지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 됐든 물질이 됐든 명예가 됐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거죠. 그래서 내 뜻대로 나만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쓰고 그것이 나에게 맡기신 소유들이 필요한 자들에게 쓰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거죠. 예, 실제로. 예, 그러자 이제 실제가 이렇게 보였을 때 예수님이 이 삭개오와 이 집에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clears throat> 선포하셔요. 인자가 온 것은, 예수님 자신이 오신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려 하고 오신 것이다 라고 선포하십니다. 잃어버린 자라는 것은 누구입니까? 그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사람들, 예수님을 아직 믿지 않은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잃어버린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잃어버린 아들이에요. 하나님이 잃어버린 아들. 여러분 탕자의 비유에서 잃어버린 아들 나오죠. 하나님이 잃어버린 아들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잃어버린 아들을 찾아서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겁니다. 먼저는 우리 자신이 잃어버린 그곳에서 예수님께 건지심을 받고 구원에 이르러야 되고, 또 예수님이 또 다른 잃어버린 사람들을 건지실 때에 우리가 도구가 되어서 이렇게 예수님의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들이 찾은 바 되는 그러한 우리의 거기에 우리가 동참하는 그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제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터치하시는 그 말씀, 진리, 또 이 시간에 비춰진 하나님, 비춰진 여러분의 모습을 가지고 묵상합니다. 집중하셔서 묵상하시기를 부탁합니다.
이제 묵상 중에 주님이 주신 말씀, 만난 주님, 그 앞에서 여러분이 반응해야 될 내용을 기록하시면서 다시 주님 만나시겠습니다.